22절부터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낳았으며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였을 때라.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시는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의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사랑하는 심령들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되게 하시고 위로가 되게 하시고 능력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불같지 아니하냐 반석을 깨뜨리는 방망이 같은 권세의 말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에 사람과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살필 말씀은 성도의 자존감입니다. 성도의 자존감. 자존감은 나를 사랑하고 나를 존중히 여기는 그 마음을 자존감이라고 우리가 흔히 일컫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여러분들을 존경하는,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자존감이 높습니까? 낮습니까? 로젠버그의 자존감 수지 검사라는 그 검사가 있습니다. 화면을 한번 봐보실까요? 글자가 보입니까? 네. 보이시면 한번 1번부터 10번까지 나는 자존감이 높은가 낮은가 한번 살펴보시고 여러분들이 하나에 4점 만점입니다. 10문항인데 40점 만점입니다. 한번 1번부터 10번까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열 문항인데 한 문항에 4점 만점에 40점이면 만점입니다. 로젠버그의 이 감정 수지, 자존감 수지 이 검사표에서 30점이 넘으면은 자존감이 높은 사람으로 그렇게 평가합니다. 목사님, 나는 만점입니다. 있습니까? 나는 자존감이 너무 높아요 하신 분 계십니까? 예. 따라 쓰실까요? 성도의 자존감은 하늘을 찌를 듯 해야 된다. 성도의 자존감은 하늘을 찌를 듯 해야 됩니다. 성도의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러합니다. 첫 번째는 성도는 창세 전에 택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창세 전에 택함을 받은, 창세 전부터 선재했던 세 종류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지혜입니다. 오늘 본문은 지혜를 의인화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 보니까 태초에 창조하기 전이죠. 그가 나를 가지셨고, 그가 나를 가지셨다는 것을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미 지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또 23절 말씀이니까 땅이 생기기 전에 지혜가 있었다. 24절 말씀에 바다가 생기기 전에도 그리하였다. 25절 말씀에 산이 생기기 전에도 지혜가 있었다. 27절 말씀에 하늘이 펼쳐지기 전에 지혜가 있었다. 천지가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먼저 있게 하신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 지혜가 우리에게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지혜를 창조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미리 있게 하셨고, 이 지혜가 소중하기 때문에 너희는 이 지혜를 생명처럼 여기고 이 지혜를 의지해야 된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지혜가 창세 전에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재하셨어요. 영원 전부터 선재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말씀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단수로 하면은 엘인데요. 오늘 성경으로 말하면은 엘로힘으로 나와 있어요. 복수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서 태초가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미리 계셨다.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창조하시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미리 선재하셨습니다. 성도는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그런 구절이 에베소 1장 4절 14절 4절 말씀입니다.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예레미야서 1장 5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네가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다. 어미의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알았다. 성별하였다. 시편 139편 16절 말씀에 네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형질은 우리가 흔히 임신 착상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내가 너를 성별하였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요. 제가 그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해야 되는 그런 이유는 이 죄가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를 먼저 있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세 전에 예수님께서 먼저 계셨고 선재하셨고, 마찬가지로 성도가 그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성도는 창세 전에 지음을 받았기, 택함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예를 들어볼까요? 지금 우리가 1,000원짜리 지폐를 가지고 있고 10,000원짜리 지폐를 가지고 있으면은 10,000원짜리는 10,000원짜리의 가치를, 1,000원짜리는 1,000원짜리의 지폐의 그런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근데 이 1,000원짜리와 10,000원짜리 지폐를 50년 동안, 100년 동안 간직하고 있으면 50년, 100년 후에는 그 가치가 몇 배로 급등합니다. 저희 어렸을 때에 10원짜리 지폐, 종이 지폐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죠? 100원짜리 종이 지폐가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 10원짜리가 10원짜리의 가치, 100원짜리가 100원짜리의 그런 가치밖에 그 가치를 발휘하지 못했는데, 지금은 그 화폐를 가지고 있으면 그 화폐가 몇 배로 급등해서 서로 매매가 되어집니다.
지금도 이집트에는 BC 2500년 그 전에 그 유물이 발견이 됩니다. 지금으로부터 거의 반만 년이죠. 그 유물이 발견이 되어지면 5000년 전의 그런 유물이기 때문에 그 가치가 백지수표의 그런 값이 되어집니다. 마찬가지예요. 성도는 창세전에 이렇게 50년 전의 유물, 100년 전의 그런 유물, 2500년 전의 그런 유물, 만년 전의 그런 유물들이 이렇게 창세전부터 간직하고 있으면 그 유물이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창세전에 택함을 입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보물 중에 보물이에요. 그러므로 성도가 창세전에 택함을 입었기 때문에 성도의 우리의 자존감을 우리가 하늘 높이 찌를 듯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도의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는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을 저와 여러분들이 입는 그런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즐겨하는 그런 스바냐 3장 17절 말씀에 17절 말씀에 너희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하나님이시다. 그가 너를 기쁨을 이기지 못하도록 사랑하시며 그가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워하며 사랑하신다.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기쁨을 이기지 못하도록 사랑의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사랑하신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저에게는 세 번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제 아내를 만났을 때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도록 사랑했고 잠잠히 사랑을 했고 기쁨을 이기지 못하도록 잠잠히 그렇게 사랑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의 세 아들들을 낳을 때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도록 사랑을 했고 잠잠히 사랑했고 즐거이 부르며 사랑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손녀들을 낳을 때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도록 사랑하고 잠잠히 사랑하고 즐거이 부르며 사랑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마다 내가 기쁨을 이기지는 못하도록 너로 인하여서 사랑한다. 잠잠히 내가 너를 사랑한다. 즐거이 부르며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나님께서 사랑을 고백하셔요. 헵시바라 뿔라라, 내가 너로만 결혼하였다. 나의 기쁨이 너에게만 있다. 하나님께서는 기쁨을 누리시는데 태양계 얼마나 많습니까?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이 있고 천왕성이 있고 많은 이 천왕성이 있고 이 많은 그런 행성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천계를 통하여서, 이 우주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아요. 천천이나 되고 만만이나 되는 그런 많은 천군 천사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천천이나 되고 만만이나 되는 이 천군 천사들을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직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성도로 인해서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그런 이 사랑을 저와 여러분이 누린 자 되기 때문에 성도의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해야 됩니다. 성도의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또 한 가지 있는데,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입니다. 행복한교회 대표 구절이, 로고가 되어야 되는 대표 구절이죠. 아슈레카 이스라엘이여, 이스라엘이 아슈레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너 같은 구원을 얻은 백성이 없기 때문에 성도는 우리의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할 수 있어져야 합니다. 수요일 예배 때 히브리서를 강의하고 있는데 구원의 창시자인 예수도 말미암아서 성도가 누리는 영적인 축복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어요. 구원의 창시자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성도가 누리는 영적인 그런 축복은 첫 번째는 당연히 죄 사함이겠죠. 구원의 창시자인 예수로 말미암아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이 죄 사함을 얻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본체의 영광으로 올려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본체의 영광으로 올라가실 때 예수님만 하나님의 본체의 영광으로 올라가시지 아니하고 많은 아들들을 하나님의 본체의 영광에 이르게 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본체의 영광, 여러분들 그 높이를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 하나님의 본체의 영광에 저와 여러분을 함께 이르게 하신 거예요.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또뿐만 아니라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의 영광이시기 때문에, 창조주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피조물 아닙니까? 근데 피조물이기 때문에 돌쇠야 마당새야 라고 이렇게 일컬을 수 있는데, 돌쇠야 마당새야 이렇게 일컬지 아니하고 부르지 아니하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친아들, 저와 여러분은 양자입니까? 똑같은 그런 집안에서 형제죠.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 우주 가운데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존재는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오직 자녀의 그런 이 신분을 가진 자만 부를 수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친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죠. 또 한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 양자의 영을 지녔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보좌에 있는 네 생물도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없습니다. 많은 그런 천군 천사들이 있는데 스랍 천사가 있고 그랍 천사가 있고 가브리엘 천사가 있고 미가엘 천사가 있는데 이 천사장들이 하나님을 감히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직 하나님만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어요.
이와 같이 구원을 얻은 그런 백성이 너희밖에 누가 있느냐? 이와 같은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해야 됩니다. 이처럼 성도의 그런 구원을 이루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해야 하는데, 저와 여러분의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하지 못하고 바닥을 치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그런 이 자존감이 바닥을 치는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 수능생, 수험을 눈앞에 둔 수험생들, 또 취업을 눈앞에 둔 취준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1위 곡이 있답니다. 반딧불입니다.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반딧불이라고 합니다. 한가람이 이 노래를 리메이크해서 이렇게 만든 노래인데, 이 한가람이 자기가 가수가 되기 위해서 막노동, 노숙자 생활을 마다하지 않았답니다. 노숙자 생활까지 이렇게 이겨낸 그런 이유가 자기는 언젠가는 유명한 가수가 될 수 있으리라는 그런 꿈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노래 가사 잠시 소개해드리면 이렇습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반딧불이라는 것을. 반짝반짝 하늘에 빛나는 그런 이 별인 줄 알았는데 희미한 그런 초라한 반딧불이라는 것을 몰랐어요. 나는 내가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괜찮아, 나는 곧 빛날 테니까. 한가람의 이 반딧불 그런 노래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고 바닥을 친 이유가 무엇인가? 저마다 하늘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근데 현실은 반딧불이고 현실은 개똥벌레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성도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이 하늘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이 반딧불이, 이 별들이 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미 하늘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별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너희는 거룩한 나라요, 택하신 그 거룩한 나라요, 소유된 백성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기 때문에 이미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늘에서 반짝 빛나는 그런 별이기 때문에 굳이 별이 되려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성도가 하늘에서의 자존감이 하늘에서 빛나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고 끊임없이 성도의 자존감이 바닥을 치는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는 내 모습이 이 반딧불 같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개똥벌레와 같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내 자신의 모습 때문에 나를 안아주지를 못하고 보듬어주지를 못한 거죠.
신앙생활이 무엇인가? 반딧불과 같은 내 모습, 개똥벌레와 같은 내 모습을 끊임없이 안아주고 품어주고 다독여줄 수 있어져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음성이요. 지금 있는 내 모습이 어떠한 모습일지라도 지금 있는 너의 모습으로 나는 충분하다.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너는 왜 형제들의 그런 이 개똥벌레의 그런 모습들, 반딧불의 그런 모습들, 이 모습들을 잘도 용납해주고 사랑하고 안아주고 보듬어주면서 왜 내 자신의 그런 이 반딧불의 모습, 개똥벌레의 그런 모습들은 안아주질 못하고 용납하지를 못하고 품어주지를 못하느냐. 하나님의 그런 음성이에요. 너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했어요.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껴줄 만큼 부모를 사랑하고 아껴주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껴준 만큼 남편도 사랑하고 남편도 아껴줄 수 있고, 나를 사랑한 만큼 아껴준 만큼 우리가 자녀들도 그만큼 사랑해주고 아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싸움을 할 때에 자기 몸을 자해하면서 싸움질을 하는 그런 싸움꾼을 보셨습니까? 어떤 의미예요? 자기 몸을 먼저 자해를 해요. 그러면서 싸움에 뛰어들어요. 그 이유가, 그 메시지가 뭐예요? 봐라, 나도 이렇게 사랑하지 않고 내 몸을 자해하는데 너희들 가만히 두겠느냐. 그 메시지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누구도 사랑을 하지 않습니다. 우월감이 있고 열등감이 있고 자존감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세 가지 가운데서 우월감으로 넘쳐났습니다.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가말리엘 문하생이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바리새인이요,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자요, 헬라어를 능통하게 하는 자라. 이 우월감으로 넘쳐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그 어그러진 그런 이 자아가, 고장난 그런 이 자아심이 잘 고침을 받았습니다. 나는 모든 사도 중에 작은 자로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그리스도 안에서 고침받은 거죠. 여기에 반해서 모세는 열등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시떨기 가운데에서 나타나셔서 내 백성을 구원하라 할 때에 하나님, 보낼 자를 보내주옵소서. 나는 말할 줄을 모르나이다. 내 손에 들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는 노인의 상징이에요. 그 지팡이를 땅에 던지니까 뱀이 되고 다시 집으니까 지팡이가 되어집니다. 그 지팡이로 나일강을 쳐서 피를 되게 합니다. 그 지팡이를 통하여서 홍해가 갈라져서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고 그 지팡이를 통하여서 반석을 쳐서 물을 내게 합니다. 노인의 상징이죠. 모세는 120년의 삶을 살았습니다. 120년의 그런 삶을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애굽에서의 40년, 미디안에서의 40년, 광야에서 40년입니다. 예. 애굽에서 40년은 이 모세가 우월감이 넘쳐날 때입니다. 애굽의 모든 그런 학문을 배우고 이 애굽에 이제 자기 대권 후자로 있을 때입니다. 우월감이 넘쳐날 때예요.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은 우월, 이 열등감으로 가득 차여질 그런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언제 부르십니까? 사람 같으면 우월감이 넘쳐났을 때, 애굽에 있을 때에 부르실 것 같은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노인의 상징인 지팡이를 쥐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그런 도구로 이렇게 사용하십니다. 나에게 있는 약점, 나에게 있는 단점, 나에게 있는 못남, 이걸 가지고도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하나님의 일을 펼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데르센 알죠? 한번 봐볼까요? 그림 안데르센입니다. 굉장히 잘생길 거라 생각했는데 안데르센의 실물입니다. 굉장히 깡마르고 말라깽이처럼 생겼고 못생겼습니다. 이런 안데르센이 미운 오리 새끼, 성냥팔이 소녀, 이러한 동화들을 만들어내게 한 이 이유이고 근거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나에게 있는 약점이 있고 나에게 있는 단점이 있고 나에게 있는 못남이, 그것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바로 그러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명수 목사의 간절한 그런 기도의 그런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수종자로 사용하실 것 같으면 좀 더 크게 멋지게 만들어 놓으시지 왜 이렇게 초라하게 작게 만들어 놓으셨습니까? 내 작은 나를 통하여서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작게 초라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까? 하나님의 때로는 음성이, 영의 음성이 들립니다. 네가 말 잘하는 그런 달변가가 되었으면 정치꾼 목사가 되지 않았겠는가? 네가 은사가 많고 재능이 많고 그랬으면은 네 재주를 믿고 가는 곳곳마다 들쑤어내는 그런 허풍쟁이가 되지 않았겠는가? 네가 가진 것이 많았으면은 내가 어찌 하나님을 모른다 하지 않겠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말씀하셔요. 너의 못남도 내가 알고, 너의 약함도 알고, 너의 단점도 알면서도 내가 너를 말씀의 수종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셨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들을 비하하고 우리 자신들을 낮추고 우리 자신들을 끊임없이 자기를 무가치하게 여기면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자신들을 한번 가슴을 한번 안아주십시다. 우리 자신들을 가슴에 안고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직접 만드시는 최고의 걸작품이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시는 최고의 그런 걸작품이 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지금의 모습이 어떠한 그런 모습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안아주고 우리를 품어주고 우리를 끊임없이 다독여줄 수 있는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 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도가 자존감이 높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너희가 창세전에 택하심을 입었으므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도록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가 비록 하나님 앞에서 반딧불이라 할지라도 개똥벌레일지라도 있는 그 모습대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나를 안아줄 줄 알게 하시고 나를 보듬어 줄 줄 알게 하시고 나를 끊임없이 안아줄 줄 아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셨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하게 하여 주시옵소서.